This is my beat, Colombian sweet, yeah, yeah. It's no
Check. 목에 힘을 빼고 한번 이렇게 상모 돌리듯이 한번 돌려볼까? 그 상모 약간 고개를 숙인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고개를 돌리면 얼굴이 지금 바닥을 향해 있는 상태에서 정수리가 이렇게 돌아가죠. 이걸 한번 그냥 천천히 해보세요. 일단 힘을 빼야 돼요. 음, 목에 힘 주면 목 힘 다치니까 슉. 가장 머리가 무겁고 그 다음에 천천히 살짝 올라왔다가 다시 여기서 내릴 때 쿵 힘 빼고 다시 천천히 올라왔다가 여기서 쿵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어, 그거를 느끼면서 한번 이렇게 쿵 돌려봐요. 그 다음 요 턱 봐봐. 원을 그릴 때 귀가 땅으로 내려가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이 턱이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면 내 머리가 어떻게 돼요? 밑으로 이렇게 정수리가 앞을 보면서 얼굴이 밑으로 내려오죠. 그 다음 옆으로 갈 때도 턱이 귀가 바닥을 보고 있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까 반원을 그리게 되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원을 한번 그려볼까요? 이런 식으로. 그쵸? 여기 명치가 있어요. 명치를 한번 손을 대봐요. 밑으로 끌어내리면 얼굴도 어떻게 돼요? 이렇게 약간 고개가 이렇게 내려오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펴봐요. 이렇게 피면 내 머리도 어떻게 해요? 이렇게 딱 들리죠. 시간차가 약간 있죠. 얘부터 내려오면서 얘가 고개 따라오고 이거부터 끌어올리면서 그 다음 고개 올라가고. 옆구리 있어요. 옆구리. 여기 날개 쭉지. 그죠? 등판. 얘를 이렇게 끌고 내려와 볼게요. 그러면 나중에 고개가 같이 끌려오죠. 일어날 때도 얘가 이렇게 가-, 일어나면, 몸이 일어나면 고개가 나중에 딱 서죠. 쭉 고개를 떨어뜨리면 훅. 다시 쭉. 그쵸. 이쪽이 귀로 갔으면 이제 서클 정수리까지 내려왔죠. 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가지 않고 그냥 바로 명치를 쫙 필게요. 고개가 얼만큼 돈 거예요? 반만 돈 거예요. 반만. 풀로 다 돈 게 아니라. 자, 한번 해볼까요? 시작. 쿵, and, 쿵, and, 쿵. 타이밍은 one, two, and three, and이에요. 오케이, 시작. one, two, and three, and one, two, and three, five, six, seven. 이번에는 two에 해당하는 발을 우리 정면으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약간 두 시 방향으로 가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보면 원, 투 이렇게 가는 거죠. 이쪽 벽으로 투에. 그러면 쓰리를 조금만 돌아도 턴이 완성이 되겠죠. Full로 다 안 돌아도. 원, 투 할 때 두시 방향 갈 때 내 옆구리 고개를 이쪽으로 가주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원, 투, and 하고 고개가 일로 가죠. 그 다음에 쓰리 할 때 돌아와요. 그 다음에 and에 들어서 식스, 세븐, 원, 투, and 쓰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턴하면서 하려니까 겁도 나고 어, 타이밍 맞추기 되게 어려울 거예요. 근데 겁이 안 나려면 우리 턴할 때는 이제 시선이 이렇게 있으니까 겁이 안 나잖아요. 그죠? 그리고 발을 안정적으로 지금 디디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헤드가 약간 삐뚤어져 있어도 일단 기본적으로 발을 먼저 디디시면서 하셔야 돼요. 발이 안 오면, 중심이 안 오면 얘가 중심이 무너지거든. 그래서 옆으로 가더라도 내 고, 시선은 보고 있어야 돼요. 보고 있고 쓰리에 쓰리에 턴할 때 얘도 같이 살짝 담갔다가 온다고 생각해. 지금 보면 이렇게 갔다가 우 굉장히 slow하게 오는데 원, 투, and 쿵착. 여기 여기가 빨라야 돼. 내려오는 거 쿵착 요 부분이 원, 투, and 쓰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빨리 시선을 봐줘야지 안 어지러워요. 정수리 요 이렇게 상모 돌리는 느낌 얘기했죠. 그래서 걔를 목을 다 돌리려 하지 말고 요 정수리 끝에 뭐가 달려있다 생각하고 가볍게 가볍게 이 부분을 돌리는 걸 한번 느껴봐요. 약간 그리고 자세를 조금 낮추면 더 잘 돼. Head roll 할 때 bending 하시면 훨씬 얘가 안, 몸이 더 안정적으로 어, 쓰기도 좋고 이렇게 너무 딱 서서 하는 것보다는. 그래서 투 and 쓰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그럼 나도 모르게 옆구리를 쓰니까 어떻게 돼요? 춤이 약간 입체적이 돼. 그냥 여기서 깔딱 고개만 하는 것보다는 원, 투 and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뭐 돌아와서도 내가 꾸미는 동작을 넣을 수가 있고 몸통을 계속 여기를 쓰니까. Lady는 이제 약간 그런 식으로 스타일을 잡고 남자분들은 그냥 쿵, 빠, 빠, 빠. 나는 이 head roll이요 턴에서는 너무 어렵다 하면 이제 side basic 할 때 basic에서 원, 투 and 쓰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이렇게 연결시킬 수도 있죠. 원, 투 and 쓰리 and 파이브, 식스. 그리고 그냥 앞뒤로 가는 basic에서도 똑같이 투 and 쓰리 and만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러면 원, 투 and 쓰리 and 이런 식으로 그냥 basic에도 쓸 수 있겠죠. 원, 투 and 쓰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Shine 같은 거 할 때도 만약에 원, 투 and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원, 투 and 쓰리, 파이브 뭐 이런 식으로 수직해도 연결할 수가 있겠죠. 오늘 턴 head roll 하는 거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오는 거 했고 타이밍은 two and three and에 올라오는 거 했어요. 그래서 뭐 턴하면서 쓸 수도 있고요. 스텝 하면서 쓸 수도 있고요. 그쵸? Shine 하면서도 뭐 one, two and three에 내가 다 연결할 수 있고, 그렇게 해서 뭐 사이드 턴 할 때도 two and three, five, six, seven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연습은 좀 필요해요 얘는. 근데 방법을 알고 연습하시면 훨씬 재밌어. 그리고 헤드 롤은 멋있는 동작이고 이걸 잘하면 그냥 바로 뭐 어, 고수 반열에 빡 올라가지.